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 저는 유럽에서 살고 있는 헨리입니다. 오늘 이야기해 볼 내용은요, 지금까지 유럽에서 삼 년째 살면서 디자인 사업으로 여기까지 이제 왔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지, 이 저같이 비전공자인 사람들도 어, 디자인 사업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면서 어, 운영 노하우랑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는 기초 팁 같은 것을 여러분에게 오늘 영상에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디자인 사업을 통해서 제가 더 자유롭게 살 수 있다는 건 정말 명백한 사실이고, 그런 경험을 해서 그런지 제가 많은 사람들에게 디자인 부업을 하세요, 디자인 사업을 해봐라 라고 주변 지인한테도 많이 이제 추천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주로 다루는 얘기가 디자인 사업에 관련된 이야기이기도 하고요. 어, 굉장히 많은 부업들이 있는데요. 구매 대행이든 뭐 스마트 스토어든 뭐 제휴 마케팅이든 다양한 집에서 할 수 있는 어, 그런 일자리들이 많이 생기고 있고 사업들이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디자인 사업이냐 라고 이제 물어보신다면 어, 첫 번째는 좀 한계가 없는 것 같아요. 한계가 없는 가격 구성이 조금 구축이 되어 있어요. 물론 처음 시작할 때는 낮은 가격 구성으로 시작할 수는 있겠지만, 이게 내가 포트폴리오가 쌓이고 리뷰가 쌓이고 나라는 내 브랜드라는 곳이 확립이 되는 순간 그때부터는 단가가 한 건당 오십만 원, 백만 원, 뭐 삼백만 원, 사백만 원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하기 때문에 저는 이 사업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이 생각해 봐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본인의 시급입니다. 내 시급은 얼마일까를 계산을 해봐야 되는데요. 이거를 이제 계산을 해봤을 때 내 시급을 폭발적으로 올려줄 수 있는 어, 사업 중에 하나를 여러분께서 좀 선택하면 좋은데, 제가 이제 여러 가지 부업을 해보면서 느꼈던 건 디자인만큼 그렇게 내 시급을 급격하게 올릴 수 있는 어, 부업 혹은 사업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이제 이 기술만 배우면 평생 써먹을 수 있는 어, 수입원을 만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기술을 배웠을 때 제가 예를 들어서 꼭 그 현장이나 그 장소에 가서 그 기술을 사용해야 되는 사람이라면 이 기술은 디지털 노마드의 삶을 살면서 이 기술을 쓰기에는 좀 제한이 될 거예요. 근데 이 디자인이라는 기술은 노트북이나 어, 컴퓨터 하나면 우리가 거기에서 만들고 판매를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삼십 대부터 뭐 오십 대, 육십 대까지 추후 미래적인 부분을 봤을 때 이게 은퇴가 없는 직업 중에 하나가 될 수 있겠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세 번째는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인데요. 바로 자본이 그렇게 많이 들지 않는다입니다. 사실 무자본 창업이라는 말은 어렵다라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일러스트를 구독하는 비용, 어도비를 구독하는 그 비용, 그리고 내가 이 좀 더 편하게 하기 위해서 어떤 확장 프로그램을 유료로 좀 구매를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좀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추후에는 당연히 광고비라는 것이 들어가기 시작할 거고, 그래서 저는 무자본으로 창업하기는 백 퍼센트 무자본은 아니다 라고 말하지만 어 이제 그 자본이 십만 원 내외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어떤 카페를 오픈하든 요식업을 오픈하든 아니면 어떤 사업을 좀 할 때 그래도 기본적으로 몇백만 원 혹은 몇천만 원 이렇게 들기 시작하는데요. 이 디자인 부업이라는 건 십만 원 내외, 어, 정말 적게 쓰면 오만 원 내외까지 한 달에 고정 비용을 내시면 우리가 지속적으로 수입을 낼 수 있는, 어, 사업입니다. 그래서 초기 비용이 말도 안 되게 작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죠. 어, 이 디자인 사업을 선택한 것 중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네 번째였습니다. 바로 장소와 시간의 구애가 없다라는 거였는데요. 저는 좀 해외 여러 곳에서 살고 싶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어, 실제로 그렇게도 했고요. 그런 환경에서 내가 출근을 하게 되면 이런 것들이 이제 지켜지지가 않으니까 장소나 시간의 구애 없이 좀 일을 하고 싶다에 포커스를 맞춰서 찾았던 것 같아요. 부다페스트에 살 때든 뭐 독일에서 살 때든 제가 이사를 삼 년 동안 한 여섯 번을 다녔어요. 근데 그 여섯 번을 다니면 사람들이 야, 너 일은 어떡하냐 라고 얘기를 하는데, 제가 여섯 번 이사 갔다고 해서 일을 한 번도 쉰 적은 없거든요. 그러니까 하고 싶은 데서 뭐를 하든 전혀 이제 문제가 없는 그런 라이프 스타일이 구축이 된 거죠. 제가 유럽에 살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가장 어, 집중적으로 봤었는데, 어, 이것만큼 최적화되어 있는 사업이 그렇게 많지는 않다. 어, 제가 이제 많이, 제일 많이 들었던 얘기 중에 하나가 그거였어요. 이게 전공자가 아닌데도 가능한가요? 라는 얘기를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연히 이 디자인이라는 영역 자체가 그 전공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대학교를 갔을 때 그 학과가 있기 때문에 이게 뭔가 전공 분야를 꼭 졸업을 해야지 내가 이걸로 어떤 거를 사업했을 때 잘 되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요. 어, 근데 저는 꼭 그렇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내가 세계 최고의 디자이너가 될 거야 라는 관점으로 이 로고 디자인을 시작한다면 디자인 학과를 나와서 졸업하신 분들보다는 우리가 좀 더 느리게 갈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게 아니라 내가 이걸로 사업을 하겠다는 관점으로 보면은 우리가 전공자든 비전공자든 이 영역에서 상관없이 어, 시작을 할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요식업 같은 경우 음식점을 할 때도 우리가 전공자, 비전공자를 따지지 않잖아요. 디자인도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 내가 디자인 선생님한테 배우든 아니면 독학으로 배우든 내가 이걸 배워서 판매를 하고 창업을 시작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너무 그렇게 무거운 마음으로 바라보시지 않아도 된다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처음에 디자인 사업을 시작했을 때 어떤 절차를 이제 밟고 디자인 서비스를 판매하기 시작했고, 어, 그 다음에 그 기간이 얼마나 걸렸는지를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어, 우선은 제가 디자인 사업을 해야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한 달 정도는 일러스트라는 어도비 회사의 그 일러스트라는 툴을 한 달 동안 독학을 했습니다. 그 독학을 했었을 때 유튜브도 많이 봤었고요. 어, 내가 독학으로 만들어 봐야겠다 하면서 그 한 달 동안 여러 가지 강의나 유튜브들을 보면서 제 실력을 가다듬는 기간이 있었습니다. 그게 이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이었어요. 어, 그렇게 하다가 그 크리스마스 그 기간에 아, 내가 빨리 내년을 위해서 어, 서비스를 구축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포트폴리오를 어, 스무 개 정도 만들었습니다. 한 달 동안 배웠던 기술을 가지고 그 기술을 가지고 하루에 하나씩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보자 라고 하니까 한, 어, 한 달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이십 개 정도가 딱 나오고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오픈하게 됩니다. 오픈하게 되고 나서 어, 한 달 뒤에 제가 이제 수입이 한 백만 원 정도 가량 이제 나오고, 어, 세 달 뒤에는 이제 삼백만 원, 아홉 달 후에는 어, 이제 천만 원 이상의 매출을 내기 시작한 거죠. 아, 돌이켜 보면은 어, 이 순서로 간 겁니다. 한 달 동안은 일러스트 관련된 공부를 한다. 저는 일러스트를 아예 달아보지 않았어요. 그럼 이제 두 달 차 때는 내가 판매하려는 사람들, 내가 판매하려는 사람들을 특정화하고 그 사람들이 원하는 로고 스타일을 파악한 다음에 포트폴리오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를 어, 구축을 한다. 그 다음에 이 로고들을 어, 판매시킬 수 있는 상세 페이지를 일주일 정도 시간을 내서 뭐 미리 캔버스든 캔바든 잘 만들 수 있게 해놨으니까요. 어, 그쪽에서 잘 구축을 해서 우리가 상세 페이지를 만들어 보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서비스를 오픈을 하는 거죠. 어, 제가 이제 그런 식으로 했었고요. 여기서 제가 중요한 팁을 하나 드리자면, 서비스를 오픈하고 우리가 이제 돈을 벌게 됐을 때 여러분들이 제일 첫 번째로 둬야 할 포커스는 내가 이걸로 돈을 벌겠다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소리냐면, 내가 첫 달에 이걸로 백만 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벌으려고 하면은 그게 잘 되지 않거든요. 이게 현실이에요. 우리가 그러면 어떤 쪽에 좀 포커스를 줘야 되냐? 내가 어떻게 하면 리뷰를 많이 달 수 있을까? 그러니까 내가 십만 원을 벌든 이십만 원을 벌든 삼십만 원을 벌든 내가 어떻게 두 달 혹은 세 달 안에 리뷰 확보를 한 오십 개 정도 할 수 있을까에 포커스를 두면요, 여러분들의 그 판매하는 그 판매 방향성이 달라집니다. 이거 정말 꿀팁이거든요. 결국에는 사람들이 리뷰를 봐야지 여러분 거를 사요. 나중에 처음부터 우리가 엄청 비싸게 해가지고 우리 거를 막 팔아요. 어, 그렇게 하면은 사람들이 리뷰도 없고 퀄리티가 뭐 말도 안 되게 뛰어난 것도 아니야. 그러면 그 사람들 우리 찾을 의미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다 신경 쓰지 말고 두 달 정도는 그냥 어떻게든 리뷰를 확보하는 데에 중점을 둬라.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우리가 고객을 특정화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다수의 고객이 아닌 일부의 고객을 우리가 제대로 잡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그 한 분야의 고객들을 우리가 모집하고 그 한 분야의 고객들이 좋아하는 것을 우리가 연구하고 우리가 포트폴리오로 구축을 할 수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고객을 너무 광범위하게 잡지 말고 조금 더 특정화해서 잡으시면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많은 상세 페이지를 이제 보다 보면 거기서 중복되게 많이 쓰는 말들이 있어요. 크몽 같은 예를 들어보면 불만족 시 뭐 백 퍼센트 환불이라든지 이십사 시간 내에 뭐 초안 제공, 뭐 수정 무제한 같은 게 어, 지금은 거의 대부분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의 업체들이 쓰고 있는데 왜 그거를 쓰고 있는지 여러분이 한번 근본적으로 생각을 해 보셔야 합니다. 수정 무제한 같은 경우는 사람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말 중 하나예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아, 내가 여기한테 맡겼는데 마음에 안 들면 어떡하지? 마음에 안 들면 나 돈 다시 못 돌려받나? 이런 고민이 있었을 때, 아, 우리가 백 퍼센트 불만족 시 환불을 해주겠다 라든지 우리가 수정을 제한 없이 해줄 테니까 너희가 마음에 들어 하는 디자인을 받을 수 있을 거야 라는 그런 암묵적으로 고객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그 카피를 사람들이 다 달고 있는 거예요. 근본적인 그 카피를 쓰는 이유가 그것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아, 내 고객의 문제는 무엇일까? 내 고객이 디자인을 구매했을 때 망설이는 그 구간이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그것을 생각을 해봐야 된다. 정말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던 마지막 팁은 이것인데요. 바로 파이프라인을 빠르게 늘려나가는 겁니다. 파이프라인을 늘려갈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뭐 여러 가지 플랫폼에 우리가 입점하는 방법도 있겠지만은 우리가 여러 가지 디자인 서비스를 많이 런칭해서 그 고객들을 데리고 오는 방법이 저는 가장 강력하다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이 로고 디자인 사업을 시작해서 세 달 뒤, 네 달 뒤에 백만 원, 뭐 이백만 원 정도 벌기 시작하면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감이 생겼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이렇게 팔면 되는 거구나 라는 감이 이제 생겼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때 우리가 해야 될 다음 스텝은 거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아, 오케이, 내가 로고 디자인으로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다음에는 웹사이트를 판매해서 내 파이프라인을 더 넓게 만들어서 수입을 더 창출해보자. 상세 페이지를 해서 재구매 고객들을 더 늘려서 내가 여기서 지속적인 월급을 한번 받아보자 라는 이런 생각을 갖고 파이프라인을 늘려나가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여러분? 자, 공부하고 시도해보고 공부하고 시도해보고를 계속 지속적으로 반복을 해야 합니다. 이게 참 도전을 해보는 거잖아요. 한번 여러분들이 작은 어떤 성과를 이루면 이 도전을 해보는 것이 이제 두렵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공부하고 서비스 오픈하고 공부하고 서비스 오픈하고 해서 여러분들의 수입 파이프라인을 빠르게 어, 늘려보셔라. 제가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하단 링크에 보시면 방금 얘기했던 부분들을 좀 함축적으로 더 자세하게 풀어낸 무료 자료들이 있으니까 그 로고 디자인으로 내가 어, 서비스를 운영해보고 수입을 벌겠다라는 이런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밑에 링크를 통해서 무료 자료를 받아보시고 한번 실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제가 좋아하는 타이탄의 도구들의 저자 어, 팀 페리스의 얘기를 한번 읽어드리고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팀 페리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가장 두려워하는 일이 대체적으로 우리가 꼭 해야 되는 일 중에 하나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그래서 팀 페리스의 말처럼 우리도 하루에 두려운 일을 하나씩 해나가면서 성장해 나가는 네, 그런 어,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더 디지털 노마드가 될 수 있는 여러 가지 팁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